이렇게 두 개가 같이 있으니까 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애니한TV!
포비, 정말로 여기 네크로즈마가 나오는 거 맞지? 물론이지. 내가 봤다니까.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를 말이야. 진짜? 우와, 좋아. 그러면 포켓볼도 이제 준비됐겠다. 아, 맞다. 그러면 일단 숨어 있을까? 좋아, 좋은 생각이야. 그래. 여기 있으면 아무도 모르겠지? 어, 저기 봐. 어, 정말로 새벽의 날개가 나타났어. 오, 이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뽀로로 이제 다가가자. 와, 어, 저기 또! 우와, 굉장히 멋있다. 네크로즈마를 다 잡을 수 있는 찬스야, 뽀로로. 좋아. 그러면 내가 갈게. 하나, 둘, 셋! 어떻게 된 거지? 잡혔나? 어떻게 됐어? 뭐야, 실패했어, 포비. 친구들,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와 새벽의 날개를 잡기가 그렇게 쉬운 줄 아나요? 그러면 어떡해요? 잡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애니한이 멋있는 선물을 드릴게요. 나와라 나와! 짜잔! 바로 울트라 썬앤문 스페셜 jumbo card 세트예요. 보세요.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와 새벽의 날개를 준비했다고요. 우와, 대박! 포비 진짜 신난다! 오, 빨리 열어봐요. 좋습니다. 그러면 뽀로로를 닮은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포비를 닮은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함께 열어볼게요. 자, 먼저 포스 강화 확장팩 두 개, 그리고 울트라문 네 개가 들어있어요. 다음 우리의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우와, 이야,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도 어마어마하죠? 야, 지엑스 기술도 글씨가 정말 크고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있으니까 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우와. 자, 이번에는 이 울트라포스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울트라포스! 깨비물거미, 베베놈, 삐딱구리, 비스트링, 그리고 유닌에너지, 토대무기, 기본에너지, 네크로즈마, 요 새벽의 날개가 두 장이 됐어요. 음. 자, 울트라포스 두 번째입니다. 깨비물거미, 베베놈, 삐딱구리, 전수목, 구애머리띠, 눈서랑, 기본에너지, 그리고 아르세우스가 나왔어요. 이야, 아르세우스 정말 멋있죠? 기본 카드인데 굉장히 좋은 카드가 될 것 같아요. 자, 울트라 문입니다. 첫 번째 울트라 문에는 영구스, 화강돌, 눈쓰개, 레스큐 탱크, 에레키블이 들어있고요. 짜잔! 그 다음 이어롤, 그 다음 팽도리, 형사고스, 유닌에너지, 눈서랑이 들어있네요. 세 번째 울트라문에는 모래두지, 이브이, 파치라스, 파치리스, 어, 드래고, 드래피온, 한카리아스, 그리고 마지막 울트라문입니다. 두둔 두둔, 슉! 이어롤, 팽도리, 형사구스, 하마돗, 이상한 사탕! 이렇게 해서 우리 점보 카드 세트 울트라문도 열어봤어요. 우와, 애니한 정말 커요! 맞아요. 다음에는 이 카드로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와 황혼의 갈기를 꼭 잡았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친구들 어땠나요? 오늘은 우리 점보 카드를 함께 열어봤는데요. 정말 정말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멋있는 카드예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알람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도요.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